지금부터 통영실내 수영장 활용방안 수립 및 타당성 조사용역 중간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실내 수영장을 리모델링해서 문화적 콘텐츠를 이용한 복합 문화시설을 만드는 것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수영장이 있고 그거를 이제 인구당 비교를 해보시면 두 번째 포인트에서 어, 사천시 다음으로 어, 내 인당 인구 숫자도 많은 축에 속합니다. 정말 획기적이고 그래서 이제 시민들의 애호 공간이자 차별적인 관광 명소가 될 수 있겠다.
전체적으로 두루뭉실하게 그 자체가 뭐 전시공간, 문화공간이다 이렇게 복합 문화공간 이렇게만 돼버리니까, 그렇다고 우리 통영시에서는 사실은 그 우리 금방 신현장님 말씀하신 대로 첫 번째 접근성, 주차 공간이 잘 안 돼, 확보 안 돼 있거든. 그러지 않고는 그, 그게 해결이 완벽히 안 됐는데 관광객을 끌어모으는 시설을 하겠다, 뭐 시민을 끌어모으는 시설, 그거는 조금.
어, 제가 알기로는 통영시에 지금 커뮤니티 공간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저희 쪽에. 예. 어, 그렇다고 그게 커뮤니티 공간이 없다 해서 실용성이 있다고는 보여지기는 조금 힘들고요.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야기되는 그 브이아이존 아시죠? 이게 제가 금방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용역하신 우리 사장님께서 지금 뭐 육십억 이야기하는데 그 금액의 추산을 충분히 저는 넘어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통영만의 약간 특별함을 한 번 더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고 그런 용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그냥 하드웨어 구성하는 거지 육십억, 육십억은 하드웨어고 또 다른 이제 거기에 뭐 넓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면 뭐 거의 뭐 한 칠십, 팔십억, 백억 가까이 이렇게 이제 총 비용이 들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갈 수 있는데 약간 근본적으로 그 부분에 대한 지금 어, 이야기가 없어서 한번 짚어볼 필요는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싶습니다.
그게 그 건물이 정말 이뻐서 어느 정도 이뻐 리모델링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질의 드리고 싶고요. 이 정도의 그 엘리베이터가 들어오고 구조가 변경이 되려고 그러면은 기둥 빼고는 다 떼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육십억이나 들여갖고 너무 낭비하는 건 아니냐 하는데, 사실 이 시설비하고 하면요, 여기 지금 한 사십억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우리 민간인한테 맡기면 삼십억이 됩니다. 통영이 문화예술의 도시라고 하면서 사실 와서 문화예술을 보고 가는 관광객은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저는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봅니다. 전시관이 실내에서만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야외 전시관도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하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접근성 부분도 주차장만 잘 되면 접근성도 충분히 가능하다. 왜? 강구 아니기 때문에. 누가 와서 야, 멋지게 잘 해놨더라. 그거 가서 볼만 하더라. 어, 보고 야, 한 번 더 다음에 통영 한번 가면 그거 한 번 더 봐야지. 이런 정도는 생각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의 기술력과 통영의 고유한 문화예술이 어우러진 복합 문화, 문화시설로 새 단장을 잘 맞춰 우리 지역의 오래된 시설의 성공적인 리모델링 모범 사례가 되기를 바랍니다. 커야만이 좋은 것도 있고 작고 아담하지만 또 특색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형식으로 좀 잘 담아서 해주신다면은 저뿐만 아니라 통영 시민들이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용역을 좀 참 해주시면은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